말하면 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태희의 아내가 될 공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희준의 남편이 될 한태희입니다.
고백은 오빠가 먼저 했어요. 십이월 삼십일일에 방콕으로 비행을 갔다가 아침 일곱 시에 딱 인천공항을 이렇게 딱 나왔는데 오빠가 딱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데리러 온다고는 들었는데 진짜 이 아침부터 인천공항에 와 있을 줄이야.
거의 밤을 샜어요.
차에 이렇게 딱 탔는데 편지를 갑자기 주더니 읽어보라고 지금.
감정 표현하는 것을 잘 못하니까 어쨌든 그 편지를 보면 사귀는 게 확신이 생길 거니까 편지로 제 마음을 전하고,
편지가 두 장이었어요. 거기 마지막에 이제 만나자는 내용이 있었고 막 엄청 생각하다가 만나자고 했더니 그 다음에 꽃을 주고 그 다음에 신발을 주더라고요. 이거 선물이다 하고 주는데 그 신발을 오빠는 신고 왔고 저한테는 선물로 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차 안에서 혼자 시뮬레이션 하고 <laughs> 혼자 네. 안녕. <laughs>
그렇게 고백을 받고 시작됐던 것 같아요, 연애가.
계속 꾸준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 희준이의 영향이 제 인생에서 너무 커서 제가 힘들 때 더 많이 공감도 많이 해주고 기쁠 때는 위하면서 기뻐해주고, 희준이 아니었으면 뭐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생활이 힘들었었을 것 같아서 이제는 그래도 희준이가 저를 위하는 것보다 제가 희준이를 위하는 게 더 많게끔 해주고 싶어서 결심하게 됐습니다.
뭔가 전 어릴 때부터 근데 아빠 같은 남자랑 결혼할 거야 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거든요. 엄청난 사랑꾼이라 그러니까 엄마밖에 모르시거든요. 아, 뭔가 저만큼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사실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는데 오빠를 만나고 나니까 진짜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나 이 사람이랑 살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냥 진짜 한결같이 다정하고 본인보다 나를 더 챙겨주고 사랑해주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 인생에 오빠가 엄청 큰 영향이 있었구나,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구나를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한 명 정도? 저는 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이면 희준이를 닮았으면 좋겠고, 딸이면 희준이를 또 닮았으면 좋겠고.
둘, 가능하면 둘 낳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동생이 있어서 너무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이십 대가 되니까 조금 동생이랑 더 대화도 잘 통하고 뭔가 서로 고민 상담도 서로 하고 되게 엄청 살면서 의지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동생을 낳아달라고 막 쫄라서 동생을 낳아주셨거든요, 부모님이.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뭔가 혼자 있으면 조금 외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둘을 꼭 낳아주고 싶어요.
가장 좋은 건 <laughs> 친구 같은 아빠이지 않을까. 그게 존경하고 다 얽혀있는 것 같아서 같이 여행을 갈 수 있을 언제든 그렇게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칭찬도 많이 해주고 대화도 많이 하고 좀 북돋아주면서 되게 다정다감한 사람으로 키워주고 싶습니다. 재미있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눈만 맞으면 막 하하호 웃고 하면서 힘든 순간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웃어 넘기면서 잔잔하고 좀 담백하게 살고 싶어요.
많이 웃었으면 좋겠고, 뭐 집 앞 마실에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는 단순하지만 행복한 그런 결혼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오빠 안녕. 우리가 십구 년에 만나서 오빠가 결혼하자고 만나자마자 그랬는데 어느덧 사 년이 지나고 이렇게 우리가 진짜 결혼을 하게 됐네. 지금처럼 서로 잘 배려하고 아껴주고 사랑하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지내보자.
그렇게 조금 조르던 결혼을 이제서야 하게 돼서 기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잘 해낼 거라고 믿고 앞으로도 항상 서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결혼 생활을 해보자. 사랑한다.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오빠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맨날 저 예쁘다, 사랑한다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가 앞으로 더 많이 효도할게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장모님, 장인어른 안녕하십니까. 저 희준이랑 이제 앞으로 살게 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 바르고 이쁜 희준이 잘 키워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는 조금 제가 더 열심히 키워서 듬직한 사위도 되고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객 여러분, 추운 겨울날 그리고 귀한 토요일에 저희 결혼을 축하해주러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응원해주신 만큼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살게요.
잘 살게요. 추운 겨울, 겨울날 다시 안녕하십니까 하객 여러분.
다시 엔지. 응? 아, 다시 엔지.
<laughs> 추운 겨울날에 방문 뭐라고?